부산지역 코로나십구 대응의 최전선인 부산의료원이 수입 급감으로 위기 상황에 놓였습니다. 부산시의회가 지방의 공공의료 인프라 확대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하고 정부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지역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인 부산의료원. 코로나 사태가 본격화되면서 입원 수입은 급감했고 외래 수익 역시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염병 환자가 입원하면서 장례식장과 임대 수입은 제로 수준. 매월 오십억 원 내외의 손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세가 이어질 경우 부산의료원은 문을 닫아야 하는 상황에 몰릴 수 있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가 이월 말부터 삼월 말까지의 적자분에 대한 손실보상금 삼십오억 원을 지급했지만 턱없이 모자란 수치입니다.
예산은 아무래도 보건복지부에서 중앙에서 예산이 큰 부분은 감당이 되어야하고 그렇다고 중앙만 쳐다보고 있어서 될 일도 아니고.
부산시의회가 긴급 임시회를 열어 공공의료 확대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복지환경위원회가 제안한 결의안에는 국가 차원의 지원 촉구와 공공의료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 인력 확대 방안 등이 제시됐습니다.
지금까지의 코로나 대처 방법을 보면 재난관리, 통제 여기에 급급했다면 앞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공병원의 인프라 확대, 인력 뭐 이런 것 위주로 준비가 되어야 한다.
특히 계획 중인 서부산 의료원과 동부산 의료원 설립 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또 시의회는 부산의료원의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부산시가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며 장기적인 대안 마련이 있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부산뉴스 김윤정입니다.